차렷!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입이 큰 개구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짜잔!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파리를 먹고 살지요.
빨리?
파리? 입이 커다란 개구리가 길고 끈적끈적한 혀를 쑥 내밀며 말했어요.
어?
그건 뭐지?
응?
그건 뭐야? 응? 형아가 토끼를 갖다 줬네. <gasps> 개구리는 깃털이 파란 새를 만났어요.
응?
저는 그건 뭐야? 이건 뭐야?
지덩이 껌질껌질 지덩이.
지렁이네. 꿈틀꿈틀 지렁이네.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가.
저는 파리를 먹지요.
아야 아야.
새님은 뭘 먹어요? 새는 뭐 먹는데?
꿈들건 더딘 지덩이.
지렁이랑 또 뭐 먹어?
노인네할 달팽이.
맞아. 저는 꿈틀거리는 지렁이랑 달팽이를 먹고 살아요. 뾰족한 부리로 딱딱딱 소리를 내며 말했지요.
따.
딱!
작은 어디.
<gasps> 개구리는 털이 복슬복슬한 갈색 들쥐를 만났어요. 아, 나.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파리를 먹고 살아요. 들쥐님은 뭘 먹으세요? 들쥐님 뭐 먹는데?
따뜻한 오이매랑 따뜻한 치약.
<gasps> 형아 진짜로 잘한다. 오독오독한 씨앗이랑 달콤한 열매를 먹고 살아요. 들쥐가 수염을 실룩거리며 대답했어요. <gasps> 짜잔! 이건 뭐지? 이거는 뭐지?
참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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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요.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구.
<gasps> 우와, 시원아, 아기가 악어라고 했어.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무지하게 큰 악어를 만났어요.
무서워.
저는 입이 큰 개구리예요. 저는 파리를 먹고 살지요. 악어님은 뭘 먹으세요? <gasps> 악어 뭐 먹는데?
큰 개구리 먹어요.
<gasps> 나는 아주 맛있는 입이 큰 개구리를 먹고 살지. <gasps> 어떡하지? 아, 무서워. 악어는 입이 큰 개구리를 먹고 산대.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좀
<gasps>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지요?
입을 조그맣게 오므려서 아, 그러세요? 여기에는 입이 큰 개구리가 없어요. 그렇죠? 입이 커다란 개구리는 이렇게 말하고는 어떻게 했어요?
용보주요 쿵덩.
연못으로 붕덩! 연못으로 붕덩! 빠졌대요. 개구리는 똑똑하다, 그치?
네.
개구리가 입이 커다란 개구리여서 갑자기 입이 조금해졌네.
예.
입이 조금해졌네. 그럼 파리를 어떻게 먹을까?
맞아보고.
쪽쪽 빨아먹어. 자, 이제 끝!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볼까? 그래.